<laughs> 햇볕이 뜨거운 걸 보니까 여름이 온 모양이야. <laughs> 그러게 말이야. 우린 숲의 요정들이니까 햇볕을 좋아하지만 소리는 좀 뜨거울 거야. <laughs> 그래서 준비하기로 했잖아. 다들 가져왔지? <웃음> <웃음> 가져왔지? <웃음> 오 오? 어? 얘들아 어서와 소리야 안녕 소리야 우리 딸 햇볕이 너무 뜨겁고 더워 어. 많이 덥지? 그래서 뚜뚜리가 준비한 게 있는데 자, 어. 자. 소리야 소리야 <laughs> 여기 나무자에 앉아봐 <laughs> 여기? 어. 자, 어때? 더울 때마다 또또리 숲으로 놀러와. 또또리 숲엔 나무가 많으니까 이렇게 나무 그늘 아래에 앉아있으면 시원할 거야. 우와, 벌써부터 시원해지는 것 같아. 고마워, 또또리. 오, 또또리. 굉장한 선물을 중비했는데 이다가 뭐 <laughs> 다 똑똘이 숲 나무들 덕분이지 고마워 나무들아 <웃음> 그렇다면 <웃음> 짜잔 이 만들이도 소리를 위해서 준비했지 <laughs> 우와 꽃마자네 <꼭 맞았네>. 예쁘다 <laughs> 그치? 고마워 만들리 아, 여름엔 햇볕이 너무 뜨거우니까 밖에 나갈 땐꼭이 모자를 써 모자를 쓸 때마다 내 생각도 해주면 좋고 고마워 만들리나 어때? 와 정말 잘 어울려 정말 잘 어울려 만들리 생각하면 서잘 쓸게 나도 준비한 게 있는데 뭐지? <laughs> 온두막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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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가 주신 거야 <laughs> 와! 여기 가미 음, 냄새 내가 여름에 제일 좋아하는 게 청미인데 고마워 부푸리 소리가 좋아해서 다행이야. <laughs> 여름은 뜨겁긴 해도, 시원한 나무 그늘 밑에 쉴수 있고, 예쁜 꽃마다도 쓸수 있고, 맛있는 참외도 먹을 수 있고, 난 여름이 제일 좋아 <웃음> 우리도, <웃음> 우리도 여름이 제일 좋아 <웃음> <정말>? <웃음> 여름에는 또또리 숲의 나무들이 더 울창해지거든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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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름이 좋은 이유가 또 있지 시원한 냇가에서 물놀이를 할 수도 있잖아 <laughs> 아, 맞다 <laughs> 나도 물놀이 좋아해 난내 물에 발을 담그고 송공사리들이랑 놀면 얼마나 재밌는데? <laughs> 나도 방금 물놀이 하고 왔다. 어어 <laughs> 어, 뭐야 개구리? 너 혼자? 이러게 정말? 우리도 물놀이 좋아하는데, 개구리 너, 너 혼자만 가는 거야? 거야? 어, 아, 아, 아니 그러니까 그게. 내가 물이 얼마나 차가운지 확인하고 온 거야. <laughs> 어 엄청 차갑더라고. 아, 그럼 우리 다 같이 내가에 가서 놀까? 그럴까? 그래. <웃음> 그래. <웃음> 어? 습소 루마할 시간이다. 어? 아, 아 그럼 내가는 나중에 가야겠다. <laughs> 했는데, 아이 같이 가. 아이 참.